예, 오하이오.
예.
<laughs> 오늘은 팔월 삼일 토요일이고 지금 서울은, 한국은 여름 한 봉방판. 그리고 여기는 동대문 왔어. 동대문. 오늘은 동대문에서 시작해서 저 성벽길 쭉 따라가서 청와대 뒤편까지 해가지고 트레킹, 서울 한양도성 트레킹 하러 왔어. 오, 동대문 나 가까이서 본 건 처음인 것 같아. 동대문 살짝 보고 가서 트레킹 하자고.
그래.
가자.
삼십일 도야.
그러니까 오늘 삼십오 도까지 오른대. 이 동대문 흥인지문이 우리나라 보물 일 호래. 보물 일 호인 이유는 그 조선시대부터 만들어진 양식이 그대로 훼손되지 않고 보존되어 있다고 하네. 이게 그러니까 칠백 년 된 성문이지 그대로 있는 거야. 칠백 년 됐대 성문이. 이야, 뭐 이 삐뚤빼뚤한 돌 모습. 그래도 복원은 했을 거야. 형, 형태는 그대로 남아있다 해도, 터는 남아있다 해도 복원했을 거야.
있겠지.
누각 같은 거. 한 세, 세 차례 복원을 했대. 그래도 완전히 소실되고 만든 건 아니라서 그대로 남아있다고 해서 이제 보물 일 호를 하고 있나봐. 와, 오늘 날씨 개덥다. 동대문에 누각. 그리고 여기 동대문은 앞에 이 기관총이 훑고 간 흔적이 그대로 남아있대. 이게, 어, 이게 총탄의 흔적이야.
저거야?
다다다다다다다 하고 위까지 쓰고 갔어. 육이오 전쟁까지 버틴 거지. 그러니까.
자,
어, 총탄 맞은 게 그대로 있나봐 여기에.
어마어마하구나.
오, 에, 동대문 위에까지. 동대문에서 시작하는 이제 한양도성 트레킹. 오늘은 일 코스, 이 코스, 그러니까 여기 동대문 코스랑 저 북악산 코스인가? 거기까지만 가서 딱 두 코스만 돌고 오게. 바이바이 동대문.
지옥이다, 지옥.
엄청 더울 것 같아. 예, 오늘은 정우랑 서울 토박이 정우와 함께. <laughs>
서울 바로 있다.
어, 여기 동대문의 대로변. 서울도 멋있어, 대로변이. 나무들도 많고. 어, 이런 거 보면 재밌어. 다른 나라도 많이 봤는데 되게 오래된 마을 느낌이 보이잖아. 저기 성벽도 있고. 이런 나라가 어딨어, 성벽 있는. 좀 과장 보태면은 영국이야, 영국. <laughs> 이제 여기가 흥인지문 공원에서 한양 도성길 스타트인 것 같아. 여기서 이제 한, 이게 중간에 산 이름이 있었는데 되게 낮은 산, 한 언덕이라고 하는 산인데 그 언덕 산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것 같아. 가보자고.
야.
이게 한양 도성 순례, 순성길이구나. 순성길이라고 해서 아마 이런 표지판만 따라가면은 다 될 것 같아. 길을 몰라도 가보자고.
에 올라가고 있어. 여기는 이제 순탄한, 순탄한 길?
아직까지는.
어, 아직까지는 산책로. 아, 저기로도 가네. 위로도
어떻게 가는 거야?
길이 있는 것 같아.
일로?
어, 벽 따라가자. 예, 아, 멋있네. 역시 서울이야. 이 빽빽한 도심 속에 이런 성벽도 있고, 아, 이런 나라가 얼마 없을 거야. 아, 저 남산까지 잘 보인다. 원래 저 남산까지 이렇게 한 바퀴 도는 코스가 있잖아. 근데 그거는 하루만에 하기엔 우린 무리고, 지금, 지금, 지금도 벌써부터 힘든데 부지런히 가보자고.
그거는 그래, 열 시간 걸린대. 아, 그래.
동대문 빠이빠이, 잘 있어라.
바이바이.
와, 길 예쁘네. 옆으로 해가지고 성벽 옆으로 해서 갈 수 있게 만들어놨어. 잘 만든 것 같아. 와, 하늘도 오늘 맑고, 한쪽에는 성벽, 한쪽에는 도심, 아니 언덕 위에 집들
한번 찍어줘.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어, 풍경 예쁘잖아. 와, 잘 나온다.
꽃도 한번 찍어주고.
꽃이 있었어?
여기 있잖아.
아, 꽃, 오하나, 까치 까치 우리의 여행을 시작해 알려주는구만.
길조던가?
까치는 길조지. 좀 성격이 급박해서 그렇지. 좋은 새지 까치. 가자고.
가자.
와, 오늘 영상 잘 나온다. 오, 할리우드 할리우드 카페 예쁘게 꾸며놨네.
할리우드. 오. 오, 저 앞에 있는 차도 뭔가 느낌이 있어.
보잉 보잉 보잉.
오.
한양도성.
야, 저 중국어 지워져 있네.
오라 오라 오라. 와, 여기가 진짜 저 끝에까지 성벽이 이어져 있어. 언덕 위에까지 올라가야 돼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가야 될 곳이야.
어, 우리가 저 위에까지 올라가야 돼.
음.
와, 그리고 역시 서울 하면은 이런 계단식 동네들도 멋있지. 운치 있지.
아, 잠자리 날아다니는 것 봐.
와,
지금 시월이, 아니, 팔월이구나.
이야, 잘 나온다 오늘. 여기서 일 차로 한번 쉬고 가자고.
그래.
정자가 있고 풍경이 좋으니까. 서울 의과대학이 바로 보이네. 서울대학인가? 아니겠지?
아니지.
와, 잘 보인다.
서울대는 저 아래에 있는데. <laughs>
와, 서울. 나 시내 전망대 처음 올라온 것 같아. 서울 시내 전망대.
그래?
어, 와.
나도 처음이야.
한양도성의 각자 성서. 각자 누가 했는지 이런 식으로 이름을 써놓나봐.
오,
어, 이름을 써놔서 어디서 왔고 누가 했는지를 이렇게 써놓나봐.
그러네.
하, 여기가 진짜 낙산의 정상인 것 같지? 낙산인지는 확인한지는 모르겠지만, 하, 낙산인 것 같아.
맞아? 여기가?
어, 어, 와, 전망대다, 전망대.
저기 뭐 써있네. 낙산 맞네. 아니네.
낙산공원 조망공원에서 아, 역시 한국 하면 아파트지. 저 앞, 앞에는 다 그 빌라였는데 뒤에는 바로 아파트. 한국스럽다.
이게 한국이지.
그치. 이거 아파트 보러 한국에 오는 사람들도 많잖아.
아, 그래?
어. 와, 더움이 느껴진다. 매미 소리 하며 이 열, 열기서 이게 막 올라오는 느낌이야, 여기서.
그러니까 삼십삼 도인데.
와, 그니까 와, 덥다. 우리의 여정은 이제부터 시작이야.
맞다고.
하하. 조선 숭성길. 여기서부터는 이제 외부로 돌아가래. 내부에 없고 앞문이 앞문. 앞문으로 나가래.
오,
갑시다. 숙성식에 따른 형태로 이렇게 돼 있대. 이게 역시 제일 오래된 건물, 돌. 그래도 천삼백구십육 년이니까 나름 성 입장에서는 최신식이긴 한데 반듯반듯하게 만들었네.
음,
어, 가면, 가면 갈수록 더더욱 반듯반듯해져.
와,
와, 여기 좋네. 길이 멋있네. 와, 이런 길이.
한 번에 다 있는데?
그니까 이렇게 밑에랑 위랑 층층이 레이어가 나눠져 있어가지고 재밌는 느낌이네.
어,
이렇게 쌓은 애들도 있고 저렇게 쌓은 애들도 있다고 보여지는 것 같아. 역사가 살아있구만.
그게 아무도 없는 게
아, 관광객이 이 날씨에 여기를 어떻게 걸어다녀.
그러네.
어, <laughs> 이 날씨에 걷는 거는 우리 같은 이상한 놈들밖에 없어.
하긴.
와, 여기 길 멋있다. 성벽도 있고 전망도 있고 산 위에 이렇게 벽을 쳐놨다니. 좀, 좀 과장해서 말하자면 만리장성이네, 만리장성. 오, 성벽하고 아파트하고 한 샷에 같이 담을 수 있는 서울에, 이게 서울이지.
오, 이야, 운치 있는데,
운치 있다. 재밌는데? 오, 이런 데가 있었어, 한국에.
오, 올만하네.
그니까. 이러니까 외국인들밖에 안 오는 것 같긴 해, 근데.
음, 음, 음.
에이, 한양 도성길, 낙성, 낙산, 낙성길? 낙산공원길?
혜화문 가는 방향.
어, 혜화문 가는 방향으로 가고 있어. 길이 예쁘네. 와, 성벽 계속 이렇게 높은 것도 이어져 있고, 뒤에 산도 보이고, 마을도 보이고.
음, 저기 뭔 카페 같은 것도 있어.
어, 그래가지고 되게 좋은 분위기야. 여기는 관광객 올만한 곳이야, 진짜. 잘 만들어놨어.
날씨만 이렇지 않으면 많았을 거야.
그지? 날씨만 이렇지 않았으면은 많았을 거야. <laughs> 지금 개 더워. 예, 이번 코스의 종료 지점이 혜화문이 보인다. 저기 회화문부터는 또 이제 북악 코스인가 해가지고 이제 산 타는 코스로 따로 이어지는 것 같아.
일단 밥을 좀 먹어야 돼.
그래, 일단은 내려가서 밥집 찾고 좀 쉬고 또 이제 산으로 갑시다.
그래.
와, 여기 좋은 길이네. 산 안 가고 여기만 왔다 갔다 해도 기분 좋겠다. 시원한 날에.
그니까 딱 좋은 것 같은데.
그니까. 혜화문 해가지고 이제 여기서부터 낙산 구간이 끝나고 현위치 혜화문부터 시작해서 이제 백악 구간으로 이어지는 여기 산을 갈 거야.
와, 큰일 났다.
점심 먹고 여기 창의문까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와, 이거 철판 개 뜨거워. 개이겠어. 어. 에이, 점심은 냉면, 고기 냉면, 고기 냉면, 정은 돈가스. 예, 시원하게 먹고 가자고.
맛있겠다. 서울 한양도성길을 시작했어. 여기는 이제 경신고등학교, 서울과학고등학교 뒤쪽에 위치해 있는 또 이제 길인 것 같아. 이쪽으로 가서 혜화문 방면이 아니라 말바위 안내소 방면으로 가면 될 것 같아. 다시 이제 성적 성벽길 시작이다.
오케이.
가자사. 와, 성벽 오르는 계단이야. 그래, 여긴 그늘이라서 다행이다.
그니까.
아, 여긴 진짜 일본의 무슨 성 오르는 그 느낌 나네. 계단이 높아가지고.
그니까.
와, 높다 계단. 또 한양도성 순성길 이 표지판 보고 따라오고 있어. 지금 이제 서울과학고등학교에서 쭉 와서 와룡공원으로 안 가고 와룡공원 외곽 탐방로가 있더라고.
외곽 탐방로.
외곽으로 가져보자고.
가자.
또 앞문으로 가자.
안에 한용운 심우장이래.
오, 심우장.
심우장이 뭐야?
너 되게 유, 유카리가 있어 보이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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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곽 탐방로도 높네. 계단이 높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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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곽.
근데 외곽으로 가는 게 약간 햇빛도 가려줄 것 같고 차라리 좀 나을 것 같기도 해.
어, 그러, 그러겠지? 그래, 외곽으로 가자. 올라갑시다.
가자.
와, 성벽이 이렇게 산, 산으로 쭉 이어져 있는 게 로망이지. 여긴 성벽마을이네, 성벽마을.
그러니까.
사람 살겠지? 여긴 서울이라. 여긴 근데 좀 애매하긴 하다.
여긴 좀 애매해.
어, 그니까.
빨래도 안 널려 있고.
갑시다. 저 위에까지. 아, 아직 산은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계속 계단과 성벽과 하늘이네.
맞아, 벌레랑.
아, 와, 좋다. 여기 분위기 있어, 길이.
맞아.
예. <laughs> 야, 영상을 보니까 나 개빨 같아.
너 진짜 빨갛다니까 지금.
어, 와, 많이 힘들어 지금. 더워가지고. 뒤에 하늘도 멋있고 한여름이다, 한여름. 아, 이제는 이게 성벽 끝나고 산길로 이어지고 있어. 한양도성 순성길. 예, 페이스비 안 보인다. 안 보였어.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자꾸 이런 게 보이거든. 백악산이야. 우리 백악산에 있는데 탐방로도 임시 폐쇄 중이래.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가 말바위 전망대인데 일단 말바위 전망대까지 올라가 보고 상황을 보자고.
그러니까. 그래. 그래.
여기가 한양도성 순성길 백악산 구간에 말바위 전망대인가? 그런 데인 것 같아. 와, 너무 더워. 더워도 더워도 너무 더워. 아, 아, 와, 서울이 다 보이는구만. 저기 롯데타워도 보여. 롯데타워. 희미하게.
더워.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에.
우리의 정상은 여기까지다.
힘들어서 안 돼.
맞아, 힘들어서 안 돼.
어, 북악산 가면은 내 얼굴이 터질 거야 아마.
더 죽을 수도 있어. 맞아, 완전 토마토라 가지고 맞아.
어, 예. 아, 너무 더워서 삼십오 도에 여기 오는 거는 아니었어.
아니야, 아니야.
일단 삼청공원 쪽으로 내려가자고. 그리고 북악산로가 폐쇄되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삼청공원 쪽으로 내려가서 다음에 날 좀 풀리면 다시 또 제이 챌린지 해야지.
맞아. 그래, 가을에 나오자, 가을에.
그래, 아무튼 삼청공원 쪽으로 내려갑시다.
가자.
아, 여긴 시원해. 바람 불어. 아, 예, 이제 여기는 삼청공원 쪽으로 내려와서 이제 카페로 가고 있어. 시급히 빠르게 열을 식히러.
맞아.
어, 너무 더워가지고 어, <laughs> 일사병의 전조 증상이 나오기 시작해가지고 도망간다.
살짝 머리 아플 것 같아. 응, 맞아.
에어컨으로 가자.
그래. 가자, 에어컨으로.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아무, 아무것도 모르게 이렇게 왔다가 와룡공원 정상 갔다가 너무 더워가지고 여기까지 올라와서 너무 더워가지고 다시 내려왔어. 어, 너무 더워가지고 도망쳐왔어.
삼청공원 후문이야, 여기가?
어, 여기가 삼청공원 후문 여기까지 내려왔어 다시.
어, 후문 저기구나.
아, 와, 이런 날씨에 저기 가려고 생각한 게 우리가 너무 멍청했다.
그러니까 왜 오자고 한 거야, 도대체.
아, 도시다 도시. 와, 도시다. 카페로 가자, 카페. 예, 역시 에어컨이야. 역시 프라푸치노 시원하구만. 오, 살 것 같다. 여기가 이제 북촌마을. 우리 내려왔던 데가 북촌마을이더라고. 그래가지고 북촌마을 한번 돌아보고 집으로 가려고 하는데, 역시 북촌마을은 이렇게 실제로 사람들이 거주하는 곳이기 때문에 조용히 해주세요라는 푯말이 여기저기 다 붙어있어. 생각하고 좀 다르긴 한데, 여기가 그 뉴스에도 나오는 over tourism이 너무 유명해서 사람 시끄럽게 한다는 북촌마을인 것 같아. 참 교토도 그렇고 어, 이렇게 관광지가 돼버리면은 딜레마에 빠지지. 관광업을 종사하는 사람들한테는 좋은데 실제로 사는 사람들한테는 그지, 민폐, 민폐 대식하나이.
저기지.
그렇지. 확실히 거리가 예뻐. 북촌마을 딱 한국 드라마에서 나올 법한 그런 거리긴 해. 그래가지고 관광객들이 많이 오는 거지. 저 남산타워도 멀리 보이고. 이렇게 떠들면 안 되는 거야. 예, 저 한옥마을에서 내려가자고.
너무 더워.
덥다고. 개덥다.
아무것도 감흥이 없어서 지금.
예, 어, 삼십오 도에 이 좁은 거리에 관광객들이 계속 몰려오는 게 신기하다. 북촌 한옥마을 끝. 집에 갑시다.
가자.